안녕하세요, porysmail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 가능한 가성비 광학 제품, 이 아저씨가 그려져 있는 상자의 558 제품 초기 세팅과 대낮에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reticle 세팅 방법에 대해 제 나름의 노하우를 공유해볼까 하는데요. 덤으로 렌즈 파손 시 렌즈를 교체할 수 있는 방법 겸 조금 더 reticle 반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레드 멀티 코팅 렌즈 교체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분해 및 조립을 위해 각종 공구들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십자 드라이버, 넓은 일자 드라이버, 정밀 십자 드라이버, 정밀 일자 드라이버 2개, 핀셋, 별렌치 혹은 육각 렌치 세트, 니퍼, 납땜 도구, 마스킹 테이프와 절연 테이프, 회로보호 실란트 접착제 혹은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LED 튜닝을 위해서는 붉은 빛을 내는 cathode 3핀 3mm clear 렌즈 LED 소자와 무광 클리어 스프레이가 필요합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깨진 렌즈를 교체하거나 취향에 맞는 레드 코팅 렌즈를 장착할 때 필요한 여분 렌즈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알리 이오텍의 경우 잘 찾아보면 알리익스프레스 일부 샵에서 전면, 후면 렌즈만 별도로 판매하기도 합니다. 일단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제품 구성물들을 보면 메탈 커버와 레일 마운트 부분, 그리고 본체 바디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 내부 회로와 각종 나사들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국내법에 맞게 회로가 끊겨서 점등 가능할 수 없도록 모두 분해되어 있습니다. 간혹 같은 알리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메탈 커버 파츠와 레일 마운트 부분의 quick release 레버의 단차가 맞지 않아 어긋나는 경우도 있어서 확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단차가 발생할 경우 해당 레버와 메탈 커버 부분을 갈아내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디를 보면 회로 기판과 스위치 회로가 끊겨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연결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스위치의 윗선이 가장 오른쪽으로 오도록 배선되어 있었습니다. 국내법에 맞게 별도의 납땜을 하지 않으면 더미 이오텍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조립하기 이전에 먼저 이오텍을 쓸만한 녀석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기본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알리 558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흐린 광량입니다. 대낮에는 전원을 켜고 가장 밝게 세팅해도 잘 보이질 않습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알리 558 렌즈가 매우 밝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두운 eotech 레플리카계에서 밝은 것은 그나마 장점이라면 장점이긴 한데 밝으면 밝을수록 reticle 광원 반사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광량이 떨어지게 하는 혼탁한 렌즈에 LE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이 최악의 광량을 이룩하는데 한몫하죠.
밝은 렌즈는 그나마 몇 안 되는 장점이기에 그대로 두고 LED만 손보겠습니다. 교체될 LED는 붉은 빛을 내는 3mm 3핀 clear 렌즈 cathode LED입니다. 기존 diffuse 렌즈 LED와 비교해보면 매우 맑습니다. 그만큼 광량이 매우 강렬하지만 이 상태의 LED를 바로 장착하면 reticle이 고르게 빛나지 않고 각도에 따라 빛이 새어나오고 나머지는 흐리게 보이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아주 소량 무광 clear 코팅을 해줘야 빛이 산광하여 고르게 퍼지게 됩니다. 무광 clear 스프레이는 LED를 바라보는 쪽 정면에다가만 도포하며 측면은 도포하지 않습니다. long nose나 펜치로 LED 핀을 잡고 90도로 꺾어주어 고정시킵니다. 스프레이를 흔들어준 뒤 천천히 짧게 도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광 clear를 너무 과하게 뿌리면 교체하느니만 못하게 되므로 정확한 각도로 딱 한 번 도포한 뒤 20여 분 정도 자연 건조시킵니다. 이렇게 도포하면 기존의 diffuse LED에 비해 맑지만 충분히 상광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광 스프레이의 장점 중 하나가 표면이 거칠어서 산광 시 지글지글한 빛을 내줍니다. 마치 오리지널의 거친 레이저 입자 느낌을 아주 살짝 흉내내줍니다. 참고로 이 제품 외에 다른 이오텍 제품의 회로가 cathode인지 anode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전원을 켜놓은 상태로 중앙핀과 외곽핀을 이오텍 회로에 대보는 것입니다. 불이 들어오면 해당 소자가 이오텍과 맞는 LED 소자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LED 소자를 분해하려면 기존 이오텍과는 다르게 알리 이오텍에만 존재하는 상하 조절 전용 메탈 부품을 먼저 제거해줘야 합니다. 레티클 박스를 레일에서 빈틈없이 쥐어주고 있어서 번거롭지만 이 녀석부터 탈거해야 합니다. 메탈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좌우 조절 볼트를 빼내야 합니다. 해당 볼트를 빼내기 위해서는 볼트에 끼워져 있는 2형 snap ring을 빼내야 합니다. 2형 snap ring은 대체로 일자 드라이버 두 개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벌려주면 손쉽게 빠집니다. 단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뒤로 튕겨나가 렌즈 안쪽에 묻기라도 한다면 기스나 snap ring에 붙어있던 그리스가 렌즈에 묻어 오염이 될 수 있으니 신중히 탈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nap ring이 빠지면 조절 볼트를 바깥쪽으로 당겨서 뺄 수 있게 됩니다. 그 상태로 바로 볼트를 빼내면 좋겠지만 각종 조절 부품들이 엮여 있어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이럴 때 손쉽게 빼내는 방법은 볼트를 풀어 스스로 밀어내게 하여 빼내는 것입니다. 참고로 조절 볼트는 둘 다 역나사 방식이라 조이듯이 돌리면 풀리고 풀듯이 돌리면 조여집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나사가 풀리면서 부품이 스스로 볼트를 밀어냅니다.
다 빼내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 풀렸다 싶으면 메탈 부품의 한쪽 나사로부터 자유롭게 빠져나오도록 합니다. 메탈 부분이 이 상태에서 바로 빠지지 않습니다. 후면의 높낮이 부품을 우측으로 밀착시켜야 좌측에 공간이 확보되어 그 틈으로 메탈 부품을 빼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높낮이 조절 볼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오른쪽 벽에 붙도록 조절합니다. 메탈 부품을 잡고 살짝 좌측으로 비틀어 공간을 만들어낸 다음에 살살 높이 조절 부품으로부터 빼냅니다. 그러면 reticle 부품과 LED 소자를 빼낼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은 필수는 아니지만 만약에 렌즈를 교체하려면 reticle 박스를 조립하기 전에 모든 조정 나사를 제거해야 합니다. 깨진 렌즈나 취향에 따라 레드 멀티 코팅 렌즈로 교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진행해줘야 하는 절차입니다. 후면에 위치한 높이 조절 볼트의 2형 스냅 링도 동일하게 제거해줍니다. 두 볼트를 모두 탈거했다면 하우징 파츠와 내부 렌즈 프레임 파츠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내벽 안쪽을 잡고 살살 당겨 빼내면 렌즈 프레임 파츠가 분리되어 빠져나옵니다. 프레임에 붙어있는 렌즈는 충격 완화를 위해 실란트 접착제로 간단하게 접착되어 있습니다. 실란트 접착으로 붙은 렌즈와 프레임은 커터칼 같은 도구로 손쉽게 절단하고 접착제 찌꺼기 정리가 가능합니다. 전면 렌즈를 조심스럽게 떼낸 뒤 면봉이나 섬세하게 펴바를 수 있는 도구로 실란트 접착제를 살짝 덜어 조심스럽게 펴발라줍니다. 접착제는 렌즈 접착면에 너무 과하지 않게 발라야 렌즈가 지저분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렌즈 외부와 프레임 외부 부분에 살짝 여유롭게 발라주셔도 됩니다. 사전에 준비된 교체용 렌즈를 꺼내 접착면에 조심스럽게 올려둡니다. 이후에 렌즈와 프레임 사이에 실란트 접착제를 조금씩 더 발라줍니다. 지저분하게 발라줘도 상관없습니다. 다 바르고 난 뒤에 휴지나 실리콘 주걱 같은 것으로 닦아내듯 고르게 펴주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실란트 접착제는 응고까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바로 하우징과 조립하지 않고 최소 몇 시간 정도 뒀다가 조립합니다. 작업 중 렌즈에 지문이나 오염물질이 묻지 않도록 하기 위해 렌즈 주변 하우징 부위에 마스킹 테이프로 보강해둡니다. 하우징과 조립 이후에는 후면 조절 볼트만 분해 때와 동일하게 다시 역순으로 조절 부품들과 볼트를 체결하고 마지막으로 스냅 링을 끼워 고정해줍니다. 스냅 링을 끼우실 때는 넓은 일자 드라이버와 같은 것으로 그냥 힘주어서 밀어주면 어느 순간 딱 하고 체결됩니다. 여기서 스냅 링과 와셔 간의 공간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같은 제품임에도 어떤 제품은 와셔를 두 개 써주는 경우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와셔를 한 개만 끼워와서 스냅 링이 정확히 고정되지 않고 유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LED 핀을 구부려 와셔와 스냅 링 사이에 클립처럼 끼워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제 LED가 장착된 reticle 박스에서 LED를 빼내고 고휘도 LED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LED가 장착된 reticle 박스 부품 뒷면을 보면 LED가 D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기억하지 마시고 회로의 순서와 D의 평면 방향만 기억하시면 작업하는데 조금 수월합니다. 회로의 순서를 고정시켜 표시해 둘 수 있도록 마스킹 테이프로 배선을 고르게 고정시켜 둡니다. D의 단면 방향성을 잘 파악한 뒤 마스킹 테이프에 그려놓습니다. 그런 뒤에 니퍼로 순정 LED를 과감히 절단합니다. 새로 장착할 clear LED 핀도 납땜에 용이하도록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너무 길면 배선이 쉽지 않고 너무 짧으면 설치하기 어렵습니다. 1cm 정도 여유를 두고 자르세요. 핀을 접어 홈에 끼우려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납땜을 할 자리에 플럭스를 소량 발라줍니다. 플럭스를 발라주면 납이 플럭스가 발린 자리에만 빠르게 퍼져서 아주 손쉽게 이쁜 납땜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만 플럭스 연기는 몸에 해로우니 꼭 환풍시설이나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해주셔야 합니다. 무연납을 인두기에 살짝 녹여서 발라둡니다. LED를 준비합니다. D 방향성을 잘 고려하세요. 그 상태로 LED와 전선을 포갠 뒤 가볍게 톡 건드리듯이 가져다 대면 알아서 플럭스가 있던 위치에만 납땜이 고르게 퍼져 안정적으로 납땜이 됩니다. 납땜은 신속하게 끝내는 것이 미덕입니다. 오래 가져다 대고 있으면 열이 전달돼서 피복이 녹거나 타기도 하고 심한 경우 회로를 손상시키기도 합니다. 순차적으로 모든 선의 납땜을 완료했으면 테이프를 제거하고 reticle 박스에 설치합니다. reticle 박스를 순차적으로 조립해줍니다. 전방에 좌우 조정 볼트를 홈에 끼우고 와셔를 먼저 끼워 걸칩니다. 그 상태에서 reticle 박스 레일을 가지고 있는 좌우 0점 부품을 넣어야 하는데 그 전에 알리 이오텍 특유의 상하 조절용 메탈 부품을 끼워주셔야 합니다. 해당 부품 사이에 좌우 0점 부품을 끼워줍니다. 나사를 돌리다가 어느 수준에 오면 메탈 부품을 세운 뒤 reticle 박스를 메탈 부품 사이로 끼워 안쪽으로 돌려 넣어줍니다. 전방 좌우 조절 볼트와 스냅 링을 역순으로 모두 조립해줍니다. 전방에도 후방 쪽 와셔와 동일하게 와셔 한 개일 경우 볼트가 좌우로 고정되지 않고 흔들릴 여지가 있을 땐 LED 핀을 사용하여 동일하게 처리해줍니다. 스위치 부품을 장착하기 전에 좌우면의 배선 구멍을 보면 스위치 기관이 뒤로 갈 수 없을 정도로 구멍이 좁고 앞으로 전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스위치가 좀 더 후퇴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강제로 조립했을 시에는 단선 처리가 날 수 있으므로 배선 구멍을 뒤쪽으로 확장시켜줘야 합니다. 칼로 힘주어 깎아내거나 얇은 줄로 긁어서 확장해줍니다. 어느 정도 얇아질 때까지 확장하면 스위치가 정상적으로 뒤까지 안전하게 후퇴할 수 있습니다.
후방 커넥터의 경우 좌측에 있는 배선을 고려하지 않은 설계로 내벽이 깊게 존재합니다. 이 내벽은 배선을 강하게 압박하여 단선을 초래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배선을 씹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니퍼로 내벽을 위쪽 나사 구멍이 있는 곳까지 깊게 절단해줍니다. 이렇게 가공을 하고 장착해주면 커버가 배선에 영향을 주지 않고 단단하게 체결될 수 있습니다. 후방 커버를 닫기 전에 레일 마운트를 먼저 장착해줘야 하는데, 레일 마운트로 뚜껑을 완전히 닫기 전에 회로 보강을 먼저 진행해줍니다. 회로 보강은 충격으로부터 회로와 기판을 보호해줌과 동시에 회로 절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절연 실란트 접착제를 채우듯이 도포하여 기판과 부품이 안전하게 접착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충격에 약해 보이는 부위나 회로의 전도체가 노출된 모든 부위에 절연해줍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란트 접착제는 완전 경화까지 하루 정도 시간이 걸리지만 몇 시간 정도 두면 표면은 어느 정도 경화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표면이 굳고 나면 그때 레일 마운트를 덮어줍니다. 보강이 끝났다면 레일 마운트를 덮어서 하단을 마감해줍니다. 레일 마운트에는 다른 이오텍처럼 하단에 스프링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힘이 덜 듭니다. 하단 마운트에는 뾰족 볼트 3개가 사용됩니다. 상당히 뻑뻑하긴 해도 돌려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려 조여줍니다. 나사산이나 야마가 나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알리산 558은 바닥 플레이트 파츠와 레일 마운트가 일체형입니다. 레일 마운트에 있는 커다란 볼트는 더미이므로 그냥 아무 때나 조여 놓아도 무관합니다. 레일 마운트가 장착되면 switching housing parts를 조립합니다. 고무 스위치와 하우징을 잘 포개서 스위치 기판과 맞춰 하단의 짧은 볼트 2개를 나란히 조여줍니다. 여기서 기판과 고무판, 하우징이 어긋난 상태로 강제로 나사를 조일 경우 제품 파손의 위험이 있으니 제대로 잘 포개진 상태인지 확인하시고 볼트를 조여주셔야만 합니다. 옆 구멍을 확장시켜주지 않으면 이 부분이 조립하다가 단선이 날 수 있으므로 손쉬운 작업을 위해선 옆구멍 확장을 반드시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후방 커버는 위쪽이 뾰족한 볼트, 아래쪽이 뭉툭한 볼트로 체결됩니다. 배선이 씹히지 않도록 잘 정리하여 덮어주시면 됩니다. 외장 메탈 커버는 홀리 워리어나 다른 제품에 비해 조금 벌어져 있어 장착하기 손쉬운 편입니다. 좌측에 긴 육각 렌치 볼트 2개를 조여주시고 우측에 짧은 육각 렌치 볼트를 조여주시면 조립이 완료됩니다.
몇몇 제품들은 quick release 레버와 외장 메탈 커버와 간섭이 일어나서 어긋날 정도로 단차가 맞지 않는 이슈가 있습니다. 복불복입니다. 3개의 제품을 봤는데 2개의 제품이 어긋났고 한 제품은 정상적으로 단차가 맞았습니다. 단차가 맞지 않을 경우에는 메탈 커버 하단 부분과 레버 부분을 어느 정도 갈아내서 서로 간섭하지 않도록 맞춰줘야 합니다. 가공이 끝나면 매직이나 네임펜, 검정 라카 스프레이 같은 것으로 살살 칠해줘 티가 잘 나지 않도록 덮어줍니다. 자, 지금까지 알리 이오텍 초기 세팅 및 렌즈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괜찮은 퀄리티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가성비 높은 광학 장난감이 아닐 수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내부는 튼튼하지만 기본적으로 국내법을 준수하여 회로가 연결되지 않은 점등 불가 상태의 제품입니다. 반대로 점등 기능을 살리고 싶을 경우에는 0점 기능을 상실하게 하여 사용하시면 문제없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따뜻한 응원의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